네, 그러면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베리타스 법학원에서 PSAT 언어논리를 강의하는 고병빈입니다. 오늘로 해서 집중 강의를 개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2주 있다가 이제 다시 뵙는 건데 급격하게 많은 것들이 바뀌었어요. 일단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졌고요. 그다음에 이제 시험 날짜가 발표가 났죠. 예상했던 대로 3월 2일로 결정이 났습니다. 대략 지금으로부터 한 100일 정도 시간이 남았다고 보면 되겠는데, 이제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해야 될 시기가 오지 않았나 싶네요. 어떻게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온갖 걱정들이 많겠죠. 시간은 없는데 해야 될 것은 많고 등등등등등등. 근데 이제 사실은 이 100일 동안 제일 많이 해야 될 것은 공부도 맞지만 스스로를 잘 보살피는 거예요. 보살피는 거예요, 스스로를. 왜냐면 이제 압박이 엄청 많이 오잖아요. 이제 다음 달만 해도 이제 모의고사 강의 이제 개강하고 전국 모의고사 시즌 이제 보면 이제 점수 다박다박 나오지 않겠어요. 이제 등수 이제 딱 나오면 나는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는데 지금 내 석차가 이거밖에 안 돼? 이런 식으로 이제 스스로를 갉아먹게 될 거라고요. 근데 사실 그 의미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객관적인 데이터가 딱 나오다 보니까 이제 힘이 빠질 때가 많기도 하죠. 그때마다 스스로를 잘 보살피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해요. 잘 하다가 막판에 요 시기에 시간 잘못 보내가지고요, 시험을 망치시는 분들 제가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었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말아달라 라는 말씀 한 번 더 드립니다. 이제 오늘 이제 개강이니까 가볍게만 얘기를 해보면, 제가 이제 어제까지 해서 이제 다 봤어요. 그 넷플릭스 시리즈 중에 이번에 오픈한 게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라고 하는 그 넷플릭스 시리즈인데, 오랜만에 제가 넷플릭스 시리즈 다 완주를 했습니다. 제가 정신병동에 대한 얘기인데, 개인적으로는 보면서도 힐링을 많이 받은 작품이에요. 시간 되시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제 정신병과 관련된 드라마니까 그 내용이 주로 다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랬을 때 정신병에 걸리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한 얘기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 이유가 뭐냐면 스스로를 보살피지 않았기 때문이래요. 거기 온갖 정신병이 다 나오고, 우울증도 나오고 조울증 나오고 공황장애 나오고 등등 엄청 나오는데, 다 공통적인 원인은 스스로를 보살피지 않았다 라고 하는 거. 그럼 스스로를 어떻게 보살필 것인가 에 대한 얘기가 나오던데, 제가 보면서도 굉장히 이제 감명받은 내용은 뭐냐면, 본인만의 숨 쉴 구멍을 만들어야 된대요.
본인만의 숨 쉴 구멍. 공부를 할 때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주구장창 공부하고 쉬고 뭐 중간중간 쉬고 밥 먹고 또 밤늦게 공부 쭉 하고 이렇게 생활이 월화수 뭐 금토 심하면 일요일까지 뺑뺑뺑뺑 돌다 보면 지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나는 지치면 안 된다라고 스스로를 이제 혹사시키기 시작하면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중간중간에 본인만의 숨쉴 구멍으로 도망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주구장창 노시면 안 되고요. 뭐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본인만의 숨쉴 구멍을 찾아서 도망갔다 오세요. 그래야 일주일 또 버틸 수 있어요. 그 일주일이 모여 모여 모여가지고 시험날까지 가시는 겁니다. 본인만의 숨쉴 구멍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게 뭐 되게 거창할 필요는 없어요. 나는 뭐 예쁜 카페 가가지고 책 읽는 거 좋아한다. 그럼 하시면 돼요. 뭐 저는 뭐 여러 번 강의에서 얘기했지만 저는 뮤지컬 공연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면 저는 뮤지컬 공연 같은 거 보러 가거든요. 저는 이제 뮤지컬 예매할 때 보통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영화랑 달라가지고 영화야 뭐 당장 오늘 오후 5시에도 볼 수 있지만 뮤지컬은 기본 예매하면 한 2주 전 내지는 한 달 이렇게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거든요. 그럼 이제 2주 전에 예매를 했다 칩시다. 그럼 이제 저는 이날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이번 주 금요일에도 예매를 하나 잡아놨거든요. 그럼 당연히 11월 초에 잡아놨겠죠. 그럼 이제 11월 초에 예매를 딱 하는 순간 이때는 이제 디데이가 되는 거예요. 이때까지만 버티자. 그럼 쭉 버티고 11월 24일에 우리 종강하고 바로 혜화 가가지고 뮤지컬 보면서 힐링하고 숨쉴 구멍 찾고 그럼 다시 또 토요일부터 열심히 일하고 이런 식으로 생활 패턴을 짜놓거든요, 보통. 그러니까 조금 버틸만 하더군요. 저도 수험생분들 못지않은 스케줄을 살고 있답니다. 근데 이러니까 조금 버틸만 하더군요. 그래 여러분들도 본인만의 숨쉴 구멍을 찾아서 내년 3월 2일까지 잘 버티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쓸데없는 얘기 가볍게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집중 강의 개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중 강의는 5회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 영역을 다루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또 사랑에 맞지 않는 논리 논증 영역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다뤄볼 예정입니다. 총 100문제 정도를 같이 풀어보려고 합니다. 100문제 근데 풀기 전에 이제 논리 논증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방법론을 한번 오늘 쭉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100문제를 주구장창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이제 5회분의 문제지를 만들어놨는데 1회, 2회는 7급 공채랑 7급 공채, 그 다음에 민경채 문제 가지고 20문제씩 구성해놨고요. 3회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강의 중에 좀 다루지 않았던 과거 기출문제 있죠. 뭐 08년도, 09년도, 10년도 그런 기출문제 가지고 또 논리 논증 문제 구성해봤고요. 4회차, 5회차 같은 경우는 좀 난이도가 있는 입법고시랑 추리논증 문제 가지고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100문제 연습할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연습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보충 문제도 오늘 나갔어요. 10문제짜리. 그건 이제 매 회차 나갈 거니까 복습 차원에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정도 가볍게 말씀드리도록 하죠.
그래서 쭉 강의 따라오시면서 논리 문제 주구장창 푸시면 돼요. 논리 논증 문제. 사실 이제 이 시기가 되면 독해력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린다? 이건 불가능해요. 그건 이제 감 유지 정도고요. 실질적으로 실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파트는 논리 논증 말고는 없습니다. 특히 논리요. 그러니까 여기 좀 신경 써달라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5회 동안 이 논리 논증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를 해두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문제풀이 하기 전에 6페이지짜리 되어 있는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론 가지고 쭉 문제풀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방법론 쭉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1페이지부터 보도록 하죠. 제가 유형을 쪼개놨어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이제 오늘 다 정리를 할 건데 매일 그냥 들고 와 주세요. 왜냐면 또 한 번 정리했다고 해서 머릿속에 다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많이 많이 봐야 돼요. 1페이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논리부터 보도록 하죠. 논리와 관련해서 첫 번째 유형으로 뭐 전제 및 결론 추론하는 거 네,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요거는 나와주면 진짜 thank you thank you 무조건 먹어야 돼요. 무조건. 어떻게 푸느냐? 뭐 간단하죠. 우리 뭐 기초 강의를 통해서 정리했던 논리 규칙들이 있죠. 그래서 말하는 논리 규칙이란 변형하는 거, 동치 규칙으로 변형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전건 긍정, 후건 부정 이런 식으로 추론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 적절히 활용해서 문제 푸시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보통은 결론 물어보고 전제를 많이 물어봐요. 마지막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제가 뭐예요? 결론에 타당하게 만들어주는 기초된 생각을 말씀드렸죠. 그래서 전제를 물어보면요, 무조건 결론부터 보시는 게 맞아요. 일단 그거 또 모르실 수 있으니까 한 번만 더 적겠습니다. 결론을 타당하게 만들어주는 기초가 되는 생각, 그게 전제라고 해요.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밑에 참고 박스, 제가 굉장히 또 강조한 내용이죠. 이거 알아두면 편해요. 뭐냐, A라는 결론을 도출하고 싶어요. A라는 결론을 도출하고 싶을 때 필요한 전제는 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B면 A다. B면 A다.
그래서 전건 긍정하면 후건으로 A 나오죠. 그럼 두 번째는 not A면 C다. 그럼 이제 후건 부정해서 not A를 부정하면 A 나오죠. 그럼 세 번째는 A 또는 D. 이제 선언지 배제해서 D 배제하면 A 나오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얘기를 하면 얘랑 얘는 같아요. 왜요? 이걸 단순 함원을 바꾸면 not A면 D이기 때문이죠. 이쯤 되면 단순 함원 자동적으로 나와줘야 돼요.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는 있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만약에 전제를 물어보는데 결론이 A예요. 내 보기 기억에 A면 C래요. 그럼 이건 보자마자 아니겠다라고 제끼셔야 돼요. 이유는 얘를 백날 만져도 얘가 안 나와요. 무슨 수를 쓰더라도. 아니면 니은 봤더니만은 뭐 그럴 리 없겠지만 B면 not A다. 이것도 백날 만져도 이거 안 나와요. 그럼 얘도 지금 D것만 남네. 그럼 D 찍고 넘어가는 거죠, 실전에서는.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예제를 보도록 하죠. 요 방법론에 있는 예제는 다 5급공채 기출문제인데 이쯤 되면 지겹도록 푸셨기 때문에 여기 있는 예제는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도 5급공채 PSAT 31번으로 출제된 아이예요.